안녕하세요. 스포츠분석 전문 채널 넘버원 강선생입니다. 수년간 스포츠 분석을 하면서 쌓인 노하우들을 많은 인원들과 함께 소통방에서 공유하고 있습니다. 스포츠는 매번 적중할 수 없습니다. 거짓 채널들에 속지 마시고 강선생과 함께 소통하실 분들 환영합니다. 매일 프로토 배트맨 위주로 분석해서 공유 중이며 사설토토는 사절입니다. 십이월 이십오일 국내농구, 국내배구 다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울산 모비스 대 고양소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모비스는 십이월 이십일일 에스케이 원정 경기에서 칠십사 대 팔십칠 승리를 거뒀다. 해먼즈가 삼 점 슛 네 개 포함 서른여섯 점을 올리며 맹활약했고 서명진이 스무 점을 올리며 힘을 더했다. 모비스는 스물세 경기에서 팔 승 십오 패를 기록, 좋지 못한 성적과 함께 아쉬운 시즌을 보내고 있다. 올 시즌 평준화된 리그 속에서 전력이 약화됐고 그로 인해 성적 하락은 예견된 일이었다. 내부적으로도 이미 언더독임을 인정한 상태였다. 해먼즈가 일 옵션으로 잘해주고 있으나 타팀 용병들에 비하면 임팩트는 덜한 것이 사실이고 국내 선수들의 기복도 해결해야 할 과제다. 다만 최근 세 경기에서 이 승을 거둔 부분은 분명 고무적이다. 이어서 소노는 십이월 이십일 케이씨씨 원정 경기에서 백팔 대 팔십일 패배를 당하며 사 연패에 빠졌다. 이정현이 스무 점을 올리며 분전했으나 역부족이었다. 소노는 스물세 경기에서 팔 승 십오 패를 기록, 마찬가지로 아쉬운 시즌을 보내고 있다. 물론 소노가 우승권 전력과는 거리가 있는 것이 사실이다. 하지만 나이트, 캔바오, 이정현 빅쓰리만큼은 그 어느 팀과 견주어도 꿀리지 않는다. 다만 나머지 선수들의 활약은 거의 없다시피 하며 리그에서 가장 경기별 편차가 큰 팀 중 하나다. 게다가 직전 경기 패배로 연패 숫자도 사까지 늘었고 그에 따라 팀 사기와 분위기도 바닥까지 떨어졌다. 나란히 팔 승 십오 패를 기록하며 아쉬운 시즌을 보내고 있는 두 팀이다. 기본적으로 전력차 역시 크게 나지 않는다. 다만 최근 분위기는 사뭇 다르다. 모비스는 최근 세 경기 이 승으로 분위기 전환에 성공한 반면 소노는 사 연패로 사기가 완전히 떨어졌다. 홈코트 이점을 갖는 쪽도 모비스다. 접전 승부가 예상되지만 최근 폼에서 앞서는 홈팀 모비스가 소노 상대의 신승을 거둘 것이다. 이번 경기 울산 모비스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한국가스공사 대 수원 케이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스공사는 십이월 이십삼일 엘지 원정 경기에서 칠십사 대 칠십일 패배를 당하며 사 연패에 빠졌다. 양우혁이 열일곱 점을 올리며 분전했으나 역부족이었다. 가스공사는 스물네 경기에서 칠 승 십칠 패를 기록, 대단히 아쉬운 성적으로 리그 최하위에 자리하고 있다. 극도로 부진했던 시즌 초반의 모습을 잠시 떨쳐내나 싶었으나 직전 경기 패배로 어느덧 연패 숫자는 사까지 늘었다. 자연스레 팀 사기와 분위기도 바닥까지 떨어진 상태다. 외인 삼 인방의 기량은 의심의 여지가 없다. 다만 가스공사가 보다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국내 선수들의 꾸준한 활약이 반드시 동반되어야 한다. 이어서 케이티는 십이월 이십일일 케이씨씨 원정 경기에서 구십사 대 팔십칠 패배를 당하며 이 연패에 빠졌다. 숀롱이 스무 점 십 리바 더블더블을 달성하며 맹활약했고 에르난데스가 열여덟 점, 나바로가 열일곱 점 구 리바, 허웅이 열두 점을 올리며 고르게 활약했다. 케이티는 스물네 경기에서 십일 승 십삼 패를 기록, 오 할 승률을 밑돌고 있다. 케이티의 depth quality와 기대치를 생각했을 때는 분명 만족스럽지 못한 실망스러운 성적으로 볼 수 있다. 케이티는 리그에서 가장 두터운 depth를 보유한 팀이지만 좀처럼 결과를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다는 아쉬움을 가지고 있다. 두 팀 모두 만족스럽지 못한 시즌이고 최근 폼도 좋지 못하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봤을 때는 케이티가 top dog임에 틀림없고 depth quality와 선수 개개인의 클래스에서도 확실히 앞서 있다. 휴식일이 길었던 만큼 체력적으로도 유리하다. 끝내 케이티가 사 연패에 빠져있는 최하위 가스공사를 제물 삼아 연패를 벗어날 것이다. 이번 경기 수원 케이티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세 번째로 안양정관장 대 원주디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정관장은 십이월 이십이일 삼성과의 홈 경기에서 연장 혈투 끝에 구십 대 팔십이 승리를 거두며 삼 연승에 성공했다. 오브라이언트가 스물한 점, 박지훈이 열아홉 점을 올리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다. 정관장은 스물네 경기에서 십육 승 팔 패를 기록, 빼어난 성적으로 상위권 경쟁을 이어가고 있다. 오브라이언트, 워싱턴, 아반도 외인 삼 인방의 활약이 꾸준하고 박지훈과 변준형을 필두로 한 코어 라인도 탄탄하다. 최근 삼 연승을 거두며 팀 사기와 분위기도 대단히 좋은 상태이며 올 시즌 홈 승률도 상당하다. 이어서 디비는 십이월 이십일일 엘지 원정 경기에서 칠십사 대 육십구 패배를 당했다. 앨런슨이 스물다섯 점 십삼 리바 더블더블을 달성했으나 팀의 패배로 빛을 발했다. 디비는 스물세 경기에서 십삼 승 십 패를 기록, 오 할 승률을 웃돌며 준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다. 앨런슨, 알바노 원투펀치의 활약은 리그 정상급이며 강상재와 정효근이 이끄는 포워드 라인도 막강하다. 그간 아쉽다는 평을 받았던 무스타파까지 점차 리그에 적응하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 긍정적이다. 다만 최근 세 경기에서 이 패를 당했다는 점은 분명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다. 두 팀 모두 좋은 성적으로 상위권 경쟁을 펼치고 있고 전력차 역시도 크게 나지 않지만 상대적으로 봤을 때는 정관장의 퍼포먼스와 임팩트가 디비를 앞서는 것이 사실이다. 성적 역시도 정관장이 우세하다. 올 시즌 두 차례의 맞대결에서도 일 승 일 패씩을 나눠 가지며 장군, 멍군을 외쳤지만 모두 홈팀이 승리를 가져갔다. 금일 경기에서도 홈코트 이점을 갖는 쪽은 정관장이다. 접전 승부 끝에 홈팀 정관장이 디비 상대로 승리를 거두고 사 연승에 성공할 것이다. 이번 경기 안양정관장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케이비손해보험 대 대한항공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케이비손해보험은 십이월 이십일일 우리카드 원정 경기에서 일 대 삼 승리를 거두며 이 연승에 성공했다. 비예나가 스물세 점을 올리며 맹활약했고 임성진이 열네 점을 올리며 힘을 더했다. 케이비손해보험은 열일곱 경기에서 구 승 팔 패를 기록, 오 할 승률을 웃돌고 있다.
케이비손해보험의 depth quality와 선수 개개인의 클래스를 생각했을 때는 다소 아쉬운 성적으로 볼 수 있겠으나 최근 이 연승을 거두며 분위기 전환에 성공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다. 주포 비예나가 리그 정상급 용병으로 연일 맹활약을 펼치고 있으며 국대 세터 황택의도 부상을 털고 복귀하며 팀의 안정감을 더하고 있다. 기본적으로 전 포지션에 걸쳐 화려한 선수 면면을 자랑한다. 이어서 대한항공은 십이월 십구일 한국전력과의 홈 경기에서 삼 대 영 승리를 거두고 이 연승에 성공했다. 러셀이 스무 점을 올리며 맹활약했고 정지석이 열세 점을 올리며 힘을 더했다. 대한항공은 열다섯 경기에서 십삼 승 이 패를 기록, 압도적인 성적으로 리그 독주 체제를 이어가고 있다. 십 연승의 마침표가 찍히며 상승세가 한풀 꺾이나 싶었으나 이후 두 경기 연속 셧아웃 승리를 거두며 저력을 과시했다. 더블 스쿼드를 꾸려도 될 정도의 두터운 depth를 자랑하며 올 시즌 강력한 우승 후보 일 순위임에 틀림없다. 어느 한 선수에게 의존하지 않고 공격 옵션과 루트가 다채롭고 이렇다 할 나쁜 이슈도 전무하다. 두 팀 모두 리그를 대표하는 강팀임에 분명하고 나란히 최근 이 연승 중에 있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봤을 때 올 시즌 보다 인상적인 퍼포먼스, 강렬한 임팩트를 보여주고 있는 쪽은 대한항공이다. 홈 이점을 갖는 케이비손해보험이 대등한 경기를 펼칠 것으로 전망되기는 하나 끝내 승리는 대한항공의 몫일 것이다. 이번 경기 대한항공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현대건설 대 대전정관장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현대건설은 십이월 이십일일 기업은행 원정 경기에서 이 대 삼 승리를 거두며 육 연승에 성공했다. 정지윤이 스물다섯 점, 양효진이 열아홉 점을 기록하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다. 현대건설은 열일곱 경기에서 십일 승 육 패를 기록, 빼어난 성적으로 상위권에 위치해 있다. 특히 최근 육 연승을 거두며 팀 사기와 분위기도 최고조에 달해 있고 선두 도로공사와의 격차도 크게 줄였다. 시즌 초반만 하더라도 큰 임팩트를 보여주지 못했지만 시즌을 거듭할수록 우상향 곡선을 그리고 있으며 강팀 디엔에이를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다. 리그에서 가장 두터운 depth를 자랑하는 팀으로 어느 한 선수에게 의존하지 않고 모든 선수들이 고르게 활약한다는 것이 가장 큰 강점이다. 이어서 정관장은 십이월 십구일 지에스칼텍스와의 홈 경기에서 일 대 삼 패배를 당하며 이 연패에 빠졌다. 자네테가 스물세 점을 올리며 활약했고 정호영이 열두 점, 인쿠시가 열한 점을 올리며 힘을 더했으나 승리와는 연이 닿지 않았다. 정관장은 열여섯 경기에서 오 승 십일 패를 기록, 아쉬운 성적으로 인해 리그 최하위까지 추락했다. 시즌 초반만 해도 비교적 선방했지만 거듭할수록 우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다는 것이 아쉬울 따름이다. 특히 최근 이 연패 포함 일곱 경기에서만 육 패를 당하며 최근 폼이 너무 좋지 못하다. 자네테, 인쿠시 쌍포의 활약과 더불어 국내 선수들의 폼이 더 올라와야만 한다. 객관적인 depth quality와 선수 개개인의 클래스에서 현대건설이 정관장을 압도한다. 전력뿐 아니라 올 시즌 성적 및 전반적인 경기력까지 모두 현대건설이 우세하다. 특히 최근 폼에 있어서 현대건설이 압도적이다.
홈코트 이점까지 갖는 현대건설을 상대로 현 시점에서 정관장이 대등하게 싸우기는 쉽지 않아 보인다. 현대건설의 승리는 물론 셧아웃까지도 바라볼 만하다. 이번 경기 현대건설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항상 강선생 소통방에서 공유하고 있습니다. 소통방 입장은 고정 댓글 확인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